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네, 영화 같은 현실 영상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부터 어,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그 진짜 막 미션 임파서블 그 영화가 막 떠오를 정도로 긴박한, 이게 지금 실제 상황이 있거든요. 어, 제목을 보면은 Failed Cash in Transit Heist Driver 아, Heist 아, Because Driver Has Balls of Steel 돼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씨아이 이걸 줄여서 씨아이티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네, 현금을 어, 현금 수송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어, 근데 이제 어, heist라는 거는 robbery랑 똑같은 뜻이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Robbery는 좀 더 어, 격식이 있는? 음, 모르겠어요. Heist 좀 더 비격식, 약간 슬랭 같은 느낌? 네, 그래서 뭐 강도 뭐 이제 그런 뜻인데 어 근데 이제 어떻게 이게 근데 이제 실패했다는 거죠. 이 차 이제 막 훔치는 거 실패했다. 왜냐면 이 드라이버가 Balls of steel. 네, 이제 Balls of steel 이건 좀 약간 그 관용어구 같은 건데 아, 좀 뭐랄까요? 좀 겁이 없고 약간 음, 용감하긴 한데 뭔가 좀 무모함을 갖고 있는 좀 그런 느낌? 음, 좀 이성적인 사람이 봤을 때는 어, 약간 무모해 보일 수 있는, 하지만 엄청 용감한 어떤 그런, 네, 어, 그냥 느낌적으로는 그런 거고요. 음, 저는 이 배경을 알기 전에는 어, 여기가 지금 남아공이거든요. 네, 딱 저는 이걸 처음 딱 처음 봤을 때 어, 운전석이 오른쪽이잖아요. 네, 운전석이 오른쪽이라는 거를 보고서는 아, 이 나라들 중에, 네, <laughs> 잠깐만요. 제가 이제 어, 지도를 이렇게 보면은, 네, 빨간색은 우리랑 똑같은 곳이에요. 그 운전 방향이 똑같은 곳. 파란색은 어, 우리랑 반대, 일본, 영국, 뭐 인도, 뭐 아무튼 그 영국권, 영국 어, 영국이 예전에 그 식민지 했던 곳들이랑 일본, 아무튼 저 나라들이 어, 반대쪽이라는 거. 어, 그러고 네, 이거를 봤을 때 아무튼 그랬는데 어, 일단 천천히 한번 볼까요? 어, 남아공은 음, 케이프타운이 유명하죠. 케이프타운은 어, 아이고 지도가 아니라 이미지를 봐야겠구나. 음, 잘못 갔네. 이미지 볼까요? 여기 엄청 아름다운 바다가 있고 관광지로 되게 유명하죠. 희망봉이 있는 곳. 음, 그다음에 이제 요하네스버그가 있는데 요하네스버그는 음, 사백만이 넘는 큰 도시예요. 그래서 아프리카이긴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아프리카가 아니죠. 도시죠. 도시 도시 그런 느낌이죠. 네, 근데 어 어쨌거나 이거 지금 보면은 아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제 제가 잘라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음, 이 지금 왼쪽에 있는 분이 이제 운전을 하고 계신 분이신데 운전자가 딱 보는데 뭔가 옆에 이제 거울을 딱 보고서는 미러를 딱 보고 느낌이 어 뭔가 이상하다 이제 그런 <laughs> 느낌을 받은 표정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어, 네 저쪽도 보고 했는데 이제 이제 여기 보면 왼쪽에 유리가 막 깨졌어요. 보이시죠? 저기 이제 보면 유리가 이렇게 막 깨진 거, 깨진 것도 이제 보면 저게 이제 어 방탄유리라서 그나마 이제 저렇게 총을 맞고도 괜찮은 건데 방탄유리는 영어로 bulletproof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그 총알하고 proof. 왜 waterproof 있듯이 bulletproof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어쨌거나 저런 상태. 어 그래서 이제 어 이거를 알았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 음. 그 다음에 정말 또 제가 놀랬던 게 이 표정도 너무 안 이렇게 막 너무 침착하세요. 그 다음에 밑 옆에 사람한테 어 이거 좀 준비해라 이거 했던 게 이 라이플이 나와요. 그 어, 소총이라 그러죠. 네, 라이플이 딱 나와요. 그 진짜 차 안에 저걸 들고 다니는 거예요. 방탄유리이고 어, 저 나라 치안이 어떤지 대략적으로 알지 않, 보이지 않나요? 저런 게 막 보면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렇게 막 뭔가 어 현금을 수송하는 차량들이 다 저렇게 방탄 유리를 하고 다니고 그 다음에 저렇게 다 완전 그 무장을 하고 다니는 그런 거가 우리랑 굉장히 이제 다른 건데 어 그러면서 이제 막 계속 이렇게 막 위기 상황이 오죠. 그러다가 어 이제 되게 재밌는 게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이제 전화를 하잖아요. 이 친구가 지금 전화를 하는데 전화를 폴리스한테 하라고 안 하고 그러니까 경찰한테 하라고 얘기하지 않고 뭐 라비하고 조시하고 아무튼 그들한테 전화를 하라고 시켜요. 그러니까는 어 경찰한테 전화를 해봐야 별거 없을 거라는 걸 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네 편들한테 전화를 해서 어 좀 도와달라고 이제 지금 상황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이제 그런 상황. 근데 아무튼 계속 이렇게 힘들어 하다가 계속 대치가 이루어지다가 이제 차가 어디에 좀 이렇게 좀 걸, 어, 어디 딱 걸렸다고 해야 되나? 그러고 나서 이분이 나중에 내리시죠. 이제 내리면서 <laughs> 저 소총을 들고 내리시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다른 각도에서 본 것도 잡혔어요. 이렇게 보니까는 차 한 다섯 대가 어, 이 차를 현금 수송하는 이 차를 노리고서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붙어가지고 막 굉장히 방해를 하면서 총을 쏘고 막 그런 거죠. 어, 그 예전에 어, 제 친구 중에 그 친구들 중에 이제 저 이제 그 음, 항공사에서 그 조종사 파일럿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기 요하네스버그 아 케이프타운이구나. 이제 저기 이제 비행을 가면은 일 때문에 이제 비행을 가죠. 가면은 어 호텔 밖을 절대 벗어나지 않는다는 얘기를 제가 들, 들었던 기억이 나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긴 한데 음, 그러니까 포, 호텔이 갖고 있는 property, 이제 property 이제 beach, 이제 그 어, 호텔이 가지고 있는 그런 해안가는 나갈 수 있고 호텔이 소유하고 있는, 되게 이상한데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어, 사람으로서 생각했을 때 미국에도 property 그, 그 그러니까 private beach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호텔이 어느 지점에 딱 지었어요. 그러면 거기가 사유지인 거예요. 사유지. 그래서 정말 자기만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view가 좋고 되게 이제 그런 곳에서 그런 곳에 이제 호텔이 위치하고 있고 그러면 이제 거기 투숙객들은, 네, 거기서 머무르는 손님들은 그 안에서만 다니기 때문에 안전하다. 이제 그런 거거든요. 미국에도 그런 곳이 있어요. 근데 저기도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다시 돌아와서. 어, 암튼. 저는 이걸 보면서 이 영상을 지금 제가 지금 몇 번을 봤는데요. 아, 보면 참 이 분이 너무너무 차분하세요. 이, 이 운전하시는 이분이. 알고 보니까는, 음, 아, 이분이 그 특수요원 출신이더라고요. 이 드라이버가 이제 이 분이, 어, 아이고, 너무 다 눌러버렸구나. 음. 이분이 그 남아공, 여긴 남아공이거든요. 남아공에서, 음, 특수부대, 뭐, 출신이고, 심지어 실제로 어떤, 어, 이거 보면, 심, 실제로 저기 그 뭐지? 엣지 슈팅 어 아카데미라 그래서 거기를 만든 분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엄청 프로신 거죠. 이런 거에 엄청 훈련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음 그러다 보니까 전혀 이제 그 긴장하는 것도 없고 그냥 굉장히 차분하게 자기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하시는 거예요. 어 이게 처음에도 딱 보면은 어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이렇게 어 거울로 딱 보고서는 어, 뭔가 이상하다 약간 느끼고 나서 그다음에 어 이렇게 총 이렇게 맞았을 때도 별로 안 놀래고 옆에 사람한테 그냥 어 총 준비해라 그냥 그러고 어 그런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어 이걸 보면서 몇 번을 보면서 제가 저도 그렇고 밑에 이제 리뷰도 그렇거든요. 사람들이 이제 막 얘기를 해요. 어 보면은 막 여기서도 그래요. 어 어디 갔지? 어, 여기도 이런 말이 있어. This actually happened a lot. 어, 여기 이제 South Kore South Korea <laughs> South Afri, Africa에서는 이런 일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데 이 사람들을 다 이런 거 다 그냥 어, 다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수완하고 이러는 거가 어, 수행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진짜 어, 신처럼 다 이렇게 다 수행을 한다고 정말 놀랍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여기 되게 재밌는 것도 있어요. <laughs> 저 옆에 그 passenger seat에 있는 그 친구는 어 전화하라고 이제 이제 그 운전하는 사람 얘기를 하거든요. 라비하고 조시한테 얘기를 하라고 백업을 해달라고 전화를 하라 그러는데 실제로 전화 연결되는 건 안 나오거든요. 영상에서. <laughs> 그러니까는 이제 이 친구는 전화 안 했다고 그 친구들한테 전화 안 했다고 이제 그러면서 뭐 응?
만약에 만나면 그냥 뭐 그냥 어, 술, 어, 맥주 마시면서 그냥 다 얘기하고 싶은 어, 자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상황. 어, 그리고 음, 실제로 여기서는 이제 그 경찰의 힘이 없는 거, 그, 어, 어, 남아공에서는 어, 이렇게 call the police 하지 말고 call Robbie 아니면 call Josh라고 <laughs> 얘기하라고. 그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거다. 이제 그런 말도 있고. 어, 이게 제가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영상이 사실은 올라온 거가 그 육 일밖에 안 됐거든요. 육 일밖에 안 된, 육 일? 오월 일 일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지금까지 올라온 거가 한 육 일 전, 육 일 전 영상이죠. 근데 여기 보면 조회수가 삼천칠백오십만이 넘어요. 네. <laughs> 엄청나지 않나요? 근데 물론 이 채널에서도 제가 검색을 해봤을 때, 음, 이 채널을 봤을 때, 음, 동영상 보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정렬을 해서 그 인기 동영상 순으로 봐도 이게 지금 두 번째거든요. 그 예전 동영상을 보면은 여기 그, 어, 사천오백육십만? 이게 팔 년 전 건데, 어, 아무튼 대번 그냥 두 번째 영상이 돼버린 엄청 대박난 영상인데, 어, 채널을 보면 그, 음, 어떤 채널이냐? 네, 베테랑 커뮤니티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한때 군인이었던 사람들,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영상들, 예, 이제 combat 이제 footage 해가지고 이제 그런, 어, 우리나라에서는, 음, 군대를, 예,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가죠. 뭐 이제 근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 이제 선택해서 직업으로 간단 말이죠. 직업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이제 그 자기가 선택을 해서 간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자기가 이제 은퇴를 하고 나서도 이런 거를 이제 좋아해서 이렇게 보는 거를 좋아하는, 네, 이런 영상들에 대해서 같이 보고 같이 얘기를 하고 막 그런. 네, 이 영상은 또 앞에서 찍은 영상인데 차 앞에서 안 말고 밖을 찍은 거죠. 근데 이제 보면 다 저렇게 막 차가 다섯 대인가 붙어가지고 저렇게 방해를 하는 거 고속도로에서. 음. 이렇게 아무튼 어, 이 영상을 보면서 제가 왜 이렇게 인상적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음, 어, 몇 번을 봤거든요, 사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읽어봤고. 어, 근데 이게 제가 이 진짜 제 집에서 이 안전한 곳에서 저걸 보는데도 왜 이렇게 막 손에 땀이 나고 <laughs> 심장이 막 뛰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막 긴장이 되고 막 그랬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영화가 아닌데 영화 같은 진짜 영화 무슨 액션 영화 같은 상황이 실제 상황이잖아요. 저 사람들은 진짜 자기 하나밖에 없는 목숨이 이렇게 어 진짜 그 상황을 진짜 다 보여준 거잖아요. 저 영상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네, 카메라가 있었기 때문에 다 이제 영상이 이제 찍혀진 거죠. 그리고 이제 공개가 된 거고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실제 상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저도 그리고 또 어, 실제 총이 그 개인들이 어 우리는 군인들이 이제 총을 가지고 있잖아요. 군대에 이제 총이 있고 어 개개인이 총을 가지고 있지는 않잖아요. 우리나라가 요즘에 마약으로 막 문제가 있고 막 그렇긴 해도 실제 우리나라에서 총기 사건이 일어나고 이런 건 없잖아요, 거의. 네, 들어본 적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저 개개인이 소지하는 무기가 있는 사회에 저런 나라가 어떤 분위기인지를 제가 또 알기 때문에 또 저 영상이 더 실제적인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어 실제로 미국에서는 권총, 소총 이제 뭐 어 권총은 건이라 그러죠. 건 건이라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소총은 이제 라이플이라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뭐 각종 총알들, 그 각종 총알들도 <laughs> 브랜드별, 그리고 뭐 사이즈별, 또 용도에 따라서 뭐 스나이퍼 용도, 뭐 이제 등등등등. 어, 되게 많이 보고 이제 총기 관련 그 액세서리도 많이 보고 제 굉장히 가까운 친구네 가족이 음, 그 지역에서 총기 협회를 이제 가, 이끌고 있는 멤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있었을 때 제가 또 이제 주변 그 멤버들도 되게 많이 <laughs> 만났었고 그 거기서는 굉장히 안전한 곳에서 자기들만의 그런 그런 어 뭐랄까 private property라고 해야 될까요? 그 사적인 어떤 자기만의 그 그, 어, 공간에서 정말 자기네 멤버들끼리만 들어가서 관리하고 뭐 슈팅 연습 슈팅 그 이제 연습하고 경기도 있고 심지어 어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laughs> 그런 걸 저는 또 개인적으로 봤단 말이죠. 총이 또 어떤지를 또 봤으니까 얼마나 이제 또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거를. 네. 어 여기서 띄어진 총은 에이케이 사십칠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소총인데 음, 이미지를 보면 이런 거고, 예, 이거 소련 거죠. 소련, 구, 소련, 러시아? <laughs> 네, 예전 구소련 거고 러시아 건데, 어, 이, 이것저것 봤는데 나무위키에 나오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이건 나무위키고요. 보니까 영상이 엄청 아 영상이 아니라 이 글이 어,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 또 아, 세상에 좀. 여기도 보면 국가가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이라고 되어 있죠. 돌격 소총이라고 되어 있죠. 옛날 거니까 에이케이 사십칠인데 뭐 이거의 장점, 이거의 단점, 뭐 네, 파생된 건 어떤 거 사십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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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어 우리나라에선 총이라는 게 되게 좀 음, 가질 수가 없으니까 개인이. 그죠? 그 모르겠어요. 사냥하시는 분들은 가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집에 놓고 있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더 어, 문화가 그 미국에서 발전된 문화랑은 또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러시아. 네, 키릴 문자죠. 네.
음, 아무튼 음, 막 열심히 읽지는 않았는데 <laughs> 뭔가 엄청난 자료들이 있다는 건 느꼈어. 이 나무위키라는 곳에서 이런 엄청난 자료가 있다는 거는, 아, 여기 네, 모잠비크, 이라크, 소말리아, 네, 진흙에 강하다 이러면서 진흙에서 이제 이제 <laughs> 실험하는 그런 영상들도 나오고. 총이라는 건 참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약간은 어떤 게임 게임 같은, 음, 우리가 이제 컴퓨터로 하는 게임 그런 느낌이 있으면서도 이게 또 실제이다 보니까. 그죠? 음, 네, 뭐가 아무튼 되게 많다는 건 아시겠죠? <laughs> 아, 계속 넘어가나. <laughs> 계속 계속 넘어가네. 이거를 또 보면서 음, 여기 또 위키에서 읽어보면은 예전에 무슨 닭 두 마리하고 아프리카에서는 닭 두 마리하고 닭 두 마리 가격에 이걸 살 수 있었다. 막 그런 식으로 되게 저렴한 걸로. 응. 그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 어, 아무튼 저는 이 영상이 나름대로 왜 그렇게 막 그 제가 개인적으로 막 그랬는지 생각해 보니까 이게 운전하는 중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운전하는 저분은 계속 운전하면서 이제 대처를 하시고 계시는 건데 음, 그 차를 타고 다니다 보면 이런저런 사고를 볼, 볼 때가 있죠. 가끔 매일같이 뭐 사고 현장에 내가 있지는 않지만 뭐 지나가다가 사고 난 차도 보고 앞에 사고 난 거 보면 이렇게 뭐 이제 그렇게 지나가기도 하는데 제가 몇 년 전에 본 사고 하나가 이제 딱 떠오르더라고요. 이걸 보고 나서 개인적으로. 어, 팔팔을 타고 가고 있었는데 거의 뭐 새벽녘이었어요. 그 진짜 한 대여섯 시 아침? 어, 팔팔 올림픽대로요. 타고 가고 있었는데 여의도에서 여의도를 벗어나서 여의도를 딱 벗어나서 이제 노량진 쪽으로 딱 들어가는데 그 거기 이렇게 쭉 길이 좁아지면서 이제 이수교차로로 빠지는 그 구간이 살짝 어떻게 보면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 길이 이쪽인가 이쪽인가 뭐 이렇게 약간 빠지는 그 노량진 쪽에서 거기 딱 보는데 어, 앞차가 세 대가 빵빵빵 이렇게 바로 이렇게 추돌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탄 차, 저는 그때 운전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제 친구 차를 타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근데 어 근데 그 친구가 도로 연수를 어 끝낸 지 얼마 안 되는 친구였어요. <laughs> 이게 제가 사실은 그 친구를 나름 음, 트레이닝? 도로, 도로 연수 트레이닝을 같이 막 했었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가 좀 약간 좀 어, 도로 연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좀 힘들어하고 차선 바꾸는 거 힘들어하고 그다음에 좀 도로에서 이제 좀 속도 있는 도로 그렇게 팔팔이라든가 강변북로 이런 데 이제 좀 약간 무서워하면서 못 가고 약간 그러다 보니 이게 골목길 가는 거 편하게 생각하고 <laughs> 약간 그러니까 근데 도로 연수를 받았는데도 그 도로 연수 해주신 분이 자기랑 좀 약간 뭐가 안 맞아가지고 아, 좀 배우면서도 그렇게 막 잘 배우기가 되게 힘들었대요. 이렇게 뭔가를 배울 때 선생님이 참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 친구하고 되게 오래된 친구다 보니까는 이제 어쩌다가 이제 제가 <laughs> 이제 도로 교수 그 친구 도로 연수 끝나고 나서 제가 좀 계속 같이 타고 다니면서 이 길도 다녀보고 저 길도 다녀보고 항상 그 친구가 다녀야 될 다녀 다니는 길 그리고 다녀야 할 길 그걸 위주로 이제 몇 번 트레이닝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막 그렇게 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 친구 성격이 굉장히 차분해요. <laughs> 그 그리고 약, 약간 형광등 같은 스타일? 반응이 조금 늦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보다 살짝 늦게 오거든요. 응. 어, 그런 반면 저는 또 그런 거랑 좀 거리가 먼 사람이다 보니까는 <laughs> 앞에 차가 세상에 땅땅땅 세 대가 이렇게 순서대로 차례대로 정말 추돌을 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내는 거예요, 이 친구는. 물론 잘 피했어요. 그 우리 차는, 그 친구 차는 친구가 잘 피해서 전혀 이제 뭐 속도 살짝 이제 이제 이렇게 낮추면서 옆으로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빠져서 우리는 안전하게 빠졌는데 뒷차도 아마 부딪혔던 것 같아요. 소리가 들렸는데 우리가 돌아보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음, 그 친구 운전 실력에 어 그때 당시 그 친구 운전 실력에, 지금은 뭐 고속도로도 많이 다니고 뭐 지금은 뭐 장거리도 뛰고 다 해요. 근데 <laughs> 그때 당시에 그 차분함을 보고 제가 나름대로 감동을 받았거든요. 아, 사람이 이렇게 다를 수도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 구간을 지나고 나서 어 집에 도착했을 때 어 거기 어디지? 어 딱 차 세워놓고 바로 이제 그걸 돌려봤어요. 블랙박스를 돌려봤는데 아, 그 거기서 세상에 저 혼자 소리만 저 혼자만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진짜 찍소리도 안 하고 그냥 딱 그냥 차분하게 싹 그냥 비켜서 간 거죠. 몇 번을 돌려보면서 아, 정말 그 차분함에 대해서 저는 또 나름대로 저 혼자 완전 무슨 호들갑 떤 것처럼 막 그렇게 영상이 남아 있으니까 그게 정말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바로 앞에서 정말 바로 눈앞에서 난 사고기 때문에 너무너무 생생했고 너무너무 무서웠고 네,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 이 영상을 보면서 이게 또 운전 중에 그리고 교통사고라는 것 교통사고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렇게 예상할 수 없는 예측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거에서 일어난 게 사고고 어, 하지만 계속 운전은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분의 운전 실력에 대해서도 그렇고 엄청 이렇게 트레이닝이 되고 훈련이 됐구나 이분. 그리고 차분함은 기본이고 막 그런. 네. 이 영상을 봐도 이분의 표정이나 이 전혀 이 주변에 이 차도 지금 훼방하는 거고 저것도 훼방꾼이고 이렇게 다 계획된 차들이 주변에 몇 대가 있는데 근데 이쪽으로 안 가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서 사람들을 위협을 하더라고요. 더 이상 자기네들을 공격을 못 하게끔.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름대로 계획을 짜고 전략을 짜고 진짜 전략 전술 막 어떤 그런 군사 용어 생각나면서 아, 이게 진짜 훈련된 사람은 다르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네. 어 아무튼 에이케이 사십칠이라는 저 총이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laughs> 아, 이건 제 짧은 영상인데 옛날 옛날 영상인데 제가 네, 알래스카에서 <laughs> 이 연습하는 거예요. 라이플을 처음 잡고 네, 이때가 처음 이제 잡아본 걸 거예요.
We're gonna pull this back.
아마도.
We're gonna pull this back.
되게 짧은 영상이긴 한데 <laughs> 제 나름 개인적인 경험. <laughs> 아무튼 펭귄 펭귄이었고요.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